네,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가르쳐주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나이 들어서 우리가 오십 대 이후로 기타를 배우시는 분들 왜 꼭 지금 기타를 꼭 배워야 되고 더 늦어지면 안 되는지, 그리고, 어, 그 나이 때 기타를 칠 때 반드시 유의해야 될 사항들, 그런 것들, 꿀팁들을 오늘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말씀드리기 전에 왜 그러면 오십 대, 육십 대가 기타를 배우기 시작하는지 한번 얘기를 하자면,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은 이제 젊은 사람들보다는 오십, 육십 대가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저 뭐 이십, 삼십 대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삼, 사십 대는 지금 이제 아이들 양육하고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뭐 사십 대는 이 실제적으로 어떤 취미생활을 제대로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사십 대까지는 아무래도 좀 바쁘신 것 같고, 이제 오십 대가 되면 아이들 양육이 좀 끝나고요. 이제 어느 정도 삶의 회의도 생기고, 그래서 좀 기타를 좀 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세대가 어떻게 보면 통기타를 멋있게 좀 치고 아니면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것들을 많이 봐와온 그런 세대들이기 때문에 칠공팔공, 그래서 그런 향수가 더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뭐 기간을 좀 더 뒤로 늦춰갖고 나중에 배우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제가 왜 오십 대에 기타를 배워야 되냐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이 손에 이 노화 정도가 오십 대부터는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제가 이제 레슨을 하다 보면 이게 안 펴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지 간단한 꿀팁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오늘 영상을 보시면 상당히 이 오십 대 분들, 이제 더 지나서 육십 대 분들에게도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일단은 그러면 한번 오십 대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왼손을 좀 많이 이렇게 연습하시려고 하시는데 사실은 이 오른손이 더 문제입니다. 어, 대부분 이제 통기타를 치신다든가 일렉기타를 치실 때는 이 피크를 사용을 많이 하실 거예요. 클래식 기타를 하지 않는 이상은 피크를 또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 피킹을 하실 때 이렇게 치잖아요. 이렇게 치실 때 대부분은 문제는 다운을 하실 때 너무 다운을 치는 티를 내요. 이렇게 돌린다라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up 할 때도 이렇게 돌려요. 약간 뜯듯이 쳐요.
그래서 기타를 뜯는다라는 어떤 표현 자체가 나온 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미지 자체가 이거를 상당히 이렇게 뜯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사실은 피킹을 치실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동작 자체가요, 음, 너무 커서는 안 돼요. 음, 이게 이 회전율이 많을수록 스피드가 상당히 떨어지고 불필요한 동작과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최대한 좁게 이렇게 이 좁게 만드셔야 돼요. 너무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기타를 배우실 때는 최대한 가급적이면 이 피킹을 조금씩 조금씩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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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연습을 좀 해주세요. 육 번, 오 번, 사 번 이런 식으로요. 두 번째로는 이 축의 이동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세요. 이 축을 이렇게 치실 때 이렇게 내려치잖아요. 그럼 이 축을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이거를 내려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 삼 번 줄 되면 이렇게 이거를 통으로 내려버려요. 그러다 보면은 이 속도가 갑자기 중간에 끊겨요. 그럼 삼, 사 번 위주로 치게 되면 이렇게 치다가 내리고 또 여기선 또 올리고 이렇게 되다 보면 상당히 이 동작 자체가 음, 상당히 비효율적이고 또 소리도 지저분하고 속도도 늦어집니다. 그래서 요거, 요 상태에서 이 축을 이렇게 내려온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육 번 줄 치고 일 번 줄 칠 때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치고 이렇게 내리면 안 돼요. 아예 이 축을, 그리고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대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게 약간 텐트 폴대처럼 이렇게 움직이면 육 번 줄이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잡소리에 노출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대고 있는 것보단 사실은 저는 줄에다가 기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그래서 당연히 일 번 줄을 칠 때는 당연히 어때요? 음, 육 번 줄은 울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약간 줄에다가 갖다 댄다라는 생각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갖다 댄다. 자, 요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어, 오십, 육십 대가 이제 기타를 <laughs> 배울 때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 자, 이렇게 끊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칠 때 이렇게 쳐요. 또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아니고 선생님, 저는 손이 안 찢어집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오십, 육십 대에서 손이 너무 굳어 있는 분도 있지만 사실은 이 손버릇이 잘못돼서 그런 겁니다. 자, 도를 치고 레를 칠 때 레를 치기 전까지 도를 떼면 안 돼요. 이래야 되는데 대부분 도를 친 다음에 레를 치, 레를 치기 전에 도를 떼버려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도, 응, 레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무리 자기가 손을 빨라도 오른손이 빠르고 왼손이 빨라도 이렇게 돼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우리 레슨하는 분들 보면 요런 지금처럼 막 이렇게 쳐요. 본인이 치면서도 바빠. 막, 막 심장 떨려. 왜? 소리가 이상하니까. 그래서 최대한 붙이고, 붙인다는 게 도를 친 다음에 레를 칠 때는 도가 붙어 있는 손에서 이렇게 쳐줘야지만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정리를 하자면 오른손은 피킹이 최대한 적게 움직여야 되고 이렇게 위아래로 방향을 틀지 않고 깔짝깔짝 해주시고요. 일 번 줄에서 육 번 줄을 칠 때 이런 방향으로 내려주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 요 스케일을 한다든가 chromatic을 할 때도 다른 줄을 치기 전까지 손을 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요 피킹을 하고 뒤에 피킹을 하기 전까지는 이걸 떼면 안 되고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걸 치면 비로소 여기다가 힘을 살짝 빼도 돼요. 이렇게요. 자, 요 점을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엄지손가락을 한번 봅시다. 이 엄지손가락은 제가 생각하는 건 혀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옛날에 뭐 재밌게 놀 때 코카콜라를 혀를 고정시켜 놓고 얘기해보자 이러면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코카콜라, 코카콜라. <laughs> 자, 이 혀를 고정시키면 이 발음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 엄지손가락은 저는 가변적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자꾸 이렇게 고정을 해요. 예. 그 고정을 해놓고 이렇게 치다 보니까 당연히 안 되죠. 이렇게 가다가 어떤 분들은 아예 이거를 음, 완전히 위치를 이렇게 고정을 해놓는다든가 아니면 뭔가 자기만의 어떤 틀로 어, 어디에 딱 위치를 시킨다든가 그러면 안 돼요. 조금씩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또 바뀌어지겠죠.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의 위치는 여러분들 너무 고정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가급적이면 변화한다는 생각으로 좀 해주시면 여러분들 기타를 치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오십, 육십 대가 이제 지금부터 이제 기타를 칠 때 정말 이제 어, 코드부터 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있는데 어, 제 생각에는요, 좀 더 우리가 나이 들고 손이 더 굳기 전에 스케일부터 좀 더 연습을 하라는 것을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 이게 치다가 pentatonic으로 이렇게 오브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코드를 치면서 오브리 라인을 쳐야 되는데 이 피킹도 불안하고 코드 치는 거야 뭐 어느 정도는 하겠지만 피킹으로 빨리 전환이 돼야 되는데 이 연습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십 대로 접어드신 분들은 일단은 먼저 요, 요 chromatic 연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먼저 연습해 주셔야 돼요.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예를 들어 도를 쳐야 되는데 도 밑에 있는 줄을 친다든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무조건 요거부터 좀 연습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신경을 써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기타의 구조를 너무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pentatonic을 한번 볼게요. 도레미솔라도죠. 그러면 이렇게 도레미솔라도로 pentatonic을 치죠. 그러면 이 개방현에서 도레미솔라도가 사실은 여기서도 칠 수 있는 거예요. 이 도레미솔라도와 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왜? 위치가 다르니까. 그렇지만 악보상에서 도, 도레미솔라도는 똑같아요. 기타에서 여기서는 도레미솔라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우에 따라서 이게 손가락으로 hammering으로 쓸 때도 있지만 슬라이딩을 이용할 때는 이쪽으로 이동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걸로 써야 되냐를 고민하지 마시고요. 내가 hammering 스타일로 이렇게 이렇게 hammering 스타일로 치고 싶을 때는 당연히 여기서 스케일을 쓰시고요. 어, 슬라이딩 스타일로 나게 치고 싶다 이렇게 하다가 가고 싶다 하면 이쪽에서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스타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 다양한 포지션에서 연습을 자꾸 해주셔야 되는데 꼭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일 번 펜타만 알면 된다, 아니면 뭐 사 번 펜타만 알면 된다라고 이렇게 어떤 특정 펜타를 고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좀 잘못 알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일 번 펜타든 사 번 펜타든 블럭이 음, 어디에서 나오든지 같은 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타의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그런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사 번 펜타 모양이고, 이거는 이거는 오 번 펜타 모양이고, 이거는 일 번 펜타, 이거는 이 번 펜타, 그러면 이 도레미솔라도 오 번 penta, 일 번 penta, 이 번 penta, 여기 이제 도레미솔라도 삼 번 penta, 여긴 좀 좁으니까 설명 안 할게요. 여기 사 번 penta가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이 pentatonic마다 이제 다른 이제 스케일을 쓸 수 있는 테크닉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뭐 특정 pentatonic만 외운다 이런 것은 이 그 pentatonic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 pentatonic이 신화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pentatonic으로 오브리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카드라나 통신에 익숙한 사람은 어, 요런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 키가 바뀌어도 도레미솔라, 즉 pentatonic으로만 하면 된다라는 오해와, 두 번째, pentatonic은 파와 시를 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게 둘 다 잘못된 오해입니다. 즉 메이저 스케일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에서 C major 같은 경우에는 파하고 시를 빼는 게 맞아요. 그렇지만 다른 pentatonic, 즉 D키에서는 D, D 코드가 나오는 곡 D키에서는 어, 도레미솔라 pentatonic이 아니에요. 그 pentatonic 찾는 방법은 제가 링크로 띄워드릴게요. 그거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해됩니다. 그래서 어, 정확한 거는 키가 바뀌면 그 해당되는 키의 pentatonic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파하고 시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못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어, 일단 키를 바꾸는 거에 대해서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요. pentatonic도. 그리고 같은 음이 도레미솔라도, 여기도 이 같은 pentatonic이 나오는데 hammering으로 쓸 때는 이쪽에서 쓰고 슬라이딩에서 쓸 때는 이쪽에서 쓸 수 있다라는 그런 어, 음악적인 표현에서의 어떤 특징 때문에 pentatonic을 골라 쓰는 거지, 내가 어디가 편하다고 뭐 이렇게 쓴다 뭐 이런 식은 상당히 좁은 <laughs> 시선을 가지고 접근하는 방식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하나만 더 봅시다. 뭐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pentatonic을 도레미솔라도 이렇게 써볼게요. 따따라라라라 셋, 넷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여기서도 네랄라랄라랄라 여기서도 요레미솔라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도 라라라라 어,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pentatonic이라는 것 자체를 어떤 한 위치에 정해 놓고 이렇게 뭐 요 자리를 외운다기보다는 어, 음악에 따라서 바꿀 수 있는 그런 눈이 좀 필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체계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배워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오십 대 분들이 기타를 좀 이제 접근해서 육십 대에 좀 은퇴하고 즐기고 싶은데 사실 손도 많이 굳어가고 좀 배우기가 쉽지가 않다. 그리고 제대로 알려주는 데도 없고 학원에 가면 뭐 악보만 딸랑 주고 그것만 연습시킨다든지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곡도 마찬가지죠. 뭐 요즘 나오는 곡들 뭐 듣도 보도 못한 처음 부-, 보는 곡들을 하라고 하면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부르고 싶은 곡을 내가 내 스타일에 맞게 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우리는 좀 체계적으로 기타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좀 더 이런 스케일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워나갈 수 있으니까, 어, 또 저희 밴드나 카페에 오시면 그런 자료들이 있으니까요. 하나하나씩 좀 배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음, 요 기타는 지금 비일라라는 기타인데요. 소리가, 어, 통기타인데 이제 합판이에요. 음, 모델명이 브이오에스엠, 브이오에스엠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저는 합판 기타는 소리가 좀 가볍다고 생각했던 경향이 많은데, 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입문자들은 뭐 좋은 기타 써도 괜찮죠. 돈이 좀 많이 있으신 분은 물론 all solid 쓰세요. 그렇지만 이 그렇다고 합판 기타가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저도 합판 기타도 처음에 저도 입문할 때 합판 기타로 했는데 합판 기타만의 어떤 매력적인 음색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타를 선택하실 때도 음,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좀 좋은 기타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라의 오엠 기타 뭐 사운드는 뭐 괜찮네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설날 잘 보내시고요. 음, 이제 본인이 오십 대라면 지금부터 좀 더 기타를 연습하실 때 너무 코드 위주로 하지 마시고요. 스케일로 하나하나 좀 피킹부터 이렇게 조금 해주시면 이 육십 대 그리고 아니면 오십 대 후반 가서 좀 기타를 좀 즐겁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그 팁, 피킹 할 때 그 습관 조금씩 고쳐주시고요. 그리고 반드시 연습해야 될 건 뭐냐면 이 메트로놈을 가지고 일정하게 박자를 세면서 하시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무조건 발박자를 하셔야 돼요. 발박자 안 하고 가만히 있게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 몸이 박자를 타는데 둔해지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말씀은 안 드렸지만 다음에 메트로놈을 가지고 또 어떻게 연습하는지에 대해서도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뭐 도움이 되셨는지, 음, 모르겠네요. 어, 구독, 구독은 저는 무료니까 무료 구독 해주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 그리고, 어, 이 영상이 제가 이제 새로운 정보 이렇게 이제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 알람이 뜰 수 있도록 그 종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 알람 모양도 나오니까 그거 클릭해 주시면 빨리빨리 놓치지 않고 새로운 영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 감사합니다.